진짜 그래도 꽤 있죠?
응, 그냥 데코밖에 못 하겠네.
응. 하나 먹어도 돼요?
어, 먹어도 되지.
아, 얘 썩었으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어, 네가 먹어. 음, 달아. 음. <laughs> 그게 아니고 복숭아가 황동 언니 너무 물러서.
나이 너, 난 저거 금방 하니까 너희 상 차리면.
세상이요.
그냥 바로 차릴 수 있어, 언니.
네.
우리 할, 어, 바로 차릴 수 있어.
그래? 소금을 일단 먼저 넣어놓고.
급속 냉동 좀 시켜야겠다 이거.
이거 뭐야? 준면 언니가 한 거야?
<laughs> 아니, 급속 냉동 하려고. 시원하게 먹으려고. 이따 먹지 마라.
너 진짜 너 두고 본다.
뭘 먹지 말래?
몰라요. <laughs> 뭐든 서로 좀 의심하는 중.
아이, 누나한테.
진짜 그러니까요.
제가 살짝 간할게요.
살짝만 하세요. 케첩 올릴 거예요.
네.
와우. 그냥 먹음직스럽게.
Sky's got a star. Every inch of skin's got a scar. I guess you got everything now. Every inch of space in your head is filled up with the things that you read.
와, 언니. 오, 이건 약불로 해요?
음, 타, 금방 타서.
왜요? 왜? 아. 어우, 냄새. 어우.
내가 좋아하는.
어, 식재료로는 이렇게 처음 해봐요. 연어 먹을 때 있는 애 있잖아요. 그쵸? 생연어 먹을 때 오는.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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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맛있겠다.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올리브 많이.
엔초비 들어갔어요?
엔초비 넣었습니다. 이제 넣을 거예요.
아, 냄새 너무. 오, 오.
저번에 잘게 다져놓은 거예요?
지금 다진 거야.
아, 멋있어.
야, 이게 마루, 마루가 이게 진짜 좋구나. 오늘 진짜 무계획이네요.
나?
우리 <laughs> 아니 누나.
<laughs> 어?
아, 우리 혼자 찔려가지고.
<laughs>
아, 우리 우리.
우리? 뭐 아, 어떻게 되겠지.
완전 무계획이잖아요 지금.
아, 진짜 왜 이래 진짜.
아.
<laughs> 아.
근데 누나 요즘 하체해요?
<laughs> 나 원래 코끼리 다리야. <laughs> 아우, 절로 가. 뜨거워. 아우, 왜 그래?
원래 뜨거운 남자예요.
<laughs> 너무 들이대네. 아우, 주책맞게 진짜.
와, 멋있어. 아, 진짜 많다.
그 한 봉지 다 하면 이렇게 오 인분 나와. 그 이제 깻잎을.
깻잎을 드릴게요. 아, 얘는 호루로 해야지.
은진아, 이거를.
와.
잘 말려?
예.
어디?
와, 완성!
우와.
아이고야, 잘 먹겠습니다.
아우, 세상에.
대박 대박.
오,
너무 이쁘게 생겼다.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뚝딱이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은진이가 아주 아우 주방 보조를 아주 끝내주게.
음, 요리는 말고 좀 보조만 계속 사십 년 인생 외길 살고
어.
잘
싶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우,
아우, 너무 좋으네.
아우, 쑥 내려가네.
어.
아우, 쑥 내려가네.
잘 먹겠습니다, 언니 진짜.
어, 우리의 남해 맨초비, 남해 멸치요.
음.
맛있어요? 어디 봅시다. 음, 좋다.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우,
올리브 맛있어.
까만 거 맛있네요.
응.
너무 맛있어. 음, 음,
괜찮다.
맛있다, 맛있다.
음.
어머, 맛있다.
음, 맛있지, 자꾸
게스트님이
올리브 넣었어.
올리브 맛있지?
일을 하고 계시진 않겠죠? 저희를 위해서?
너무 맛있다.
혼자서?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진짜 언니.
<laughs>
그렇게도 엔초비를 만들 수 있구나.
음, 많이 들어가진 않아. 멸치 한 네다섯 마리? 집에서 이렇게 먹어봐.
뼈를 잘 발라내고 살을 펴서 오일에다 그냥 소금?
어, 어. 올리브 오일이랑 뭐 마늘, 후추 이런 거 넣어가지고.
마늘 후추도 넣어요, 간을.
음. 그냥 시작부터 빨리 끝낼 수 있는데
언니 원래 엔초비 파스타에다 캐비어를 넣나?
설거지, 설거지 내기.
이거 넣는 건 처음 봤어요.
또 도전해?
케이퍼, 케이퍼.
그러니까 이것도 넣나?
훨씬, 훨씬 맛있지 않아?
음, 너무 맛있어.
음.
그리고 이게 넣으니까 너무 맛있지, 새콤하고.
나는 이걸 넣는지는 몰랐어. 연어나 해서 먹어봤지.
음, 나도 나도.
파스타에 넣을 생각은 생각도 못했는데. 아,
음.
너무 맛있어.
다행이다.
파스타 맛있다.
음.
발 봐봐, 덱스야. 뭉개졌나? <laughs> 귀여워.
귀여워.
잘 말랐어.
일단 인증샷 하나 찍어야지.
화장시켜주는.
다섯 시 발 모아가지고, 아, 네 시. 어머, 무서워, 다섯 시래.
뭐야?
어머, 어머, 언니.
어, 뭐야? 무서워.
몰라, 나 저, 그런 말이 왜 나왔어?
소름 돋았어.
언니 옆에.
너무 무서워. 어, 야, 깜짝이야! 아, 왜 그래?
<laughs>
어, 깜짝이야.
장난.
밥 먹고 뭐 해야 돼? 시장을 가려면 돈이 좀 더 있어야 되거든?
응.
나 가불을 좀 해보려고.
가보자.
가불이요?
가불. 다음에, 다음에 우리가 이래서 돈 벌잖아. 미리 좀 땡겨 쓰는 거지.
아니면 언니 저한테 삼만 원만 투자하시면 제가 칠만 원으로 불려올까요?
뭐 할 건데?
뭐든.
뭘 할 거야? 어떻게 할 수 있어? 어떻게 불릴 수 있어?
이거야, 내가 생각한 게. 넌 힘이 좋잖아.
응.
넌 안마 십 분에 천오백 원을 받아.
아, 그래가지고 언제.
이천 원을 올리자. 요즘 물가 반영해서.
아니야.
그래.
어느 세월에.
가불해, 그냥.
그냥 가불해.
돈 필요하면 가불해. 다음에 더 열심히 일하면 되잖아.
가불하고 다음에 노동을 끝내주게 하는 거야.
그래, 오케이.
근데 보니까 저희가 항상 벌어들이는 금액이 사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서 가불을 잘 생각해야 될 게, 가불하면 계속 마이너스예요.
음.
계속.
인생은 마이너스야.
계속 마이너스.
그러, 아니, 그러다가 맞아. 프로그램 끝나면 모르는 척 하는 거지.
응.
아.
그리고 원래 마이너스 통장으로 계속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런 인생은 마이너스라니까.
빚도 자산이다. 자, 우리의 자산인 거야.
음.
우리가 뭘 할지 일단 그 시장에 가서 보자.
근데
응.
와, 다 먹었다.
싹싹 긁어 먹어야 돼.
응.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언니, 어 대박이야. <laughs>
아이고. 복숭아 먹어요, 진짜.
여덟 개. 달걀 여덟 개.
와, 또 과일까지 후식으로 먹다니.
드시기 좋아. 언니 쉬세요. 우리가 설거지 할게.
아니 뭐 후다닥. 설거지를 뭐 몇 명이서 하시게요.
배추랑 나랑 어, 제가 하면 되지 뭐.
<laughs>
야, 너무 막내를 이뻐해줘야지.
맞아, 언니, 언니 이번에 여행 가기 전에 저랑 통화하면서 우리 진짜 막내 예뻐해주자. 이제 진짜 우쭈쭈 해주고 우리 정말 예뻐해주는데 언니 하루가 갔나요?
어떤 누가 제일 잘해주는 것 같아, 덱스야?
그래, 꼽아봐. 제일.
세 누나 중에 누가 제일 잘해주는 것 같아? 말해봐.
아무래도 첫째 누나가 가장 잘해주고
음.
어.
제일 못해주는 게 셋째 누나인 거 확실한 것 같아요. 잘 좀 해.
아, 그럼 준면 언니는 이도 저도 아니다.
왔다 갔다 하세요.
내가 왜? <laughs>
어느 날은 당겼다가 어느 날은 밀었다가.
아, 마성의 여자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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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무슨
어머 어머.
정말로.
소리야.
머리 갑자기 왜, 왜 만지는데.
아니.
연하남을 꼬신 이유가 있다니까.
아,
아!
무슨 일이야, 쟤.
어.
어디서 왜 그러는 거야, 정말. <laughs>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쟤. 얘 왜 이러는 거야?
야, 이게 얘가 하는 플러팅이 있잖아.
와!
아.
그런 거야? 정말 안 되겠네, 김진영. 알았어. 설거지 하자고. 응?
누나들 좀 에어컨 밑에 쉬고 계세요. 제가 여기 혼자 좀 할게요. 네가 만든 쿠키 너무나도 맛있지.
아, 아쉽다. 오늘 그 가자미를 잡았으면 참 좋았어.
음, 그러니까.
우리 진짜 뭐 해야 돼?
지금 오일장 찾아보고 있어.
만세시장 십일 오일?
거기에 뭐뭐 있나 봐봐.
어.
어머, 육만 원이 안 돼.
어머.
이건 오만 원이고
육만 원이 안 되다니.
여섯, 일곱, 오만 칠천 원.
나는
아니, 내일 아침은 우리가 어쨌든 떡만둣국 끓이면 되니까 문제는 없어. 내일 아침거리는 안 사도 되거든.
맞아. 라면도 있고.
계란도 많이 남았고.
오늘 저녁을.
음.
오늘 저녁만 잘 챙겨 먹으면 되는데 그거 외에는 돈 쓰면 돼 그냥. 시원한 데서 방법을 좀 생각해보자.
갑자기 듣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들어봐야겠다.
<laughs> 야, 하지 마!
그좀 바라
아, 이거 하지 마! 진짜. 이거 이틀, 이박 삼일 또 가려고.
참 발이 너무
야, 내가 어제 이랬어.
아우.
아유, 우리 준면이 소울 봐라.
어머, 어, 야시꾸리하게 불렀네.
어머.
텅 빈 가슴 안고
어, 언니.
아우, 왜 저러니 정말.
슈가니.
박근희 이 밤이 가는구나. <laughs>
야, 내가 에 무슨 루이 암스트롱도 아니고.
가슴 안고. 오.
가.
아,
바람 표정 감출 순 없어.
아싸. 어, 나 왜 이 노래 알지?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이렇게 봐봐 언니. 다, 다 발랐어?
아니, 나는 되게 꼼꼼히 바른다고.
사진 찍으려고.
이거 저기 잘못 발라놓은 거 싹 지울게. 세월이 가면
아니.
터질 듯한
발 대봐 대봐.
그리운 마음이야 잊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 줘요.
오! 이젠
사랑해도 사랑해선 안 되고
오, 보고파도
만나선 안 되고
술에 취해 흐트러지지 않게
끌어올려, 끌어올려!
술도 마시지 말고 행여 우리
숨도 마시 아 술을 말고 마주치더라도
사랑하는
마음을 숨기고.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웃으며 안부를 물어요.
오!
알앤비에서 쟤 지금?
안부를 물어요.
고마워, 고마워.